Yo, 우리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줘. 놈즈. 안녕하세요, 놈즈입니다. 오밤빰빠바바바바바. 이거 추석 노래 이거 아닐까?
그거는 지하철 한, 한승.
추석 노래 뭐 없나? <laughs> 추 오나라 오나라 아주 오나.
차라리 오나라 오나라를 불러. 오나.
추석 맞이 전부치기 놈즈티비가 함께합니다. 여러분의 추석은 저희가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추석 때 이런 걸 생전 해본 적이 없는데 <laughs> 난생 처음.
누굴 위한 누굴 위한 방송인가?
오로지 시청자를 위한 추석. 네.
집이 먼 사람들을 위한 놈즈만의 어, 추석 맞이 전부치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광자!
놈즈.
어떤 전을 만들어 먹을지 저희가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필요한 게 베이스가 계란이랑 부침용 밀가루, 이 두 개가 딱 센터로, 센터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부가 재료가 이제 갈비산적으로 이제 꼬, 꼬치, 꼬지전?
계란, 그죠? 꼬지산적
꼬지전이 들어갈 거고, 두 놈이 하나, 한 놈이 하나, 이색전 하나씩 그렇게 가고.
스페셜. 자, 그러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부터 한번 해보러 가볼게요. 둘, 셋. 전 만들기 첫 번째 Step by step. 스텝 일. 부침용 밀가루와 계란 풀기. 밀가루를 적당량 부어줍니다.
<laughs> 너무 많이 넣는 것 같은데? 계란은 일단은 열다섯 개를 샀는데 열 개 정도만 풀어볼게요.
야, 계란 진짜 하얗다.
터트렸어요 바로.
까는 거 되게 신기하게 까는다.
응?
아!
놈즈.
거의 머랭 쳐도 됩니다.
저라 저라 계란을 쳐봐라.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요리, 바로 한놈이 스페셜 전. 시작하자마자 하나 공개할게요. 바로
어? 껍질 나온다.
샘김밥전.
삼각김밥 개봉해줍니다. 이거 안에 내용물을 여기다가 까줄 거예요. 이거 데웠어야 될 것 같은데? 삼각김밥을 부셔준 다음에 여기 준비해놓은 계란물과 부침용 밀가루로 이제 이 푼 밥과 섞어서 그대로 그냥 부쳐내면은 그게 이제 삼각김밥 전이 되는 거예요. 계란물을 두 국자 정도 옮길게요.
계란물 두 국자, 그리고 난
두 국장.
두 놈이.
계란물이랑 부침용 밀가루랑 섞어줍니다. 아, 이제 조금 속이 좀 편안해진 느낌. 이제 이 으깨놨던 밥을 섞어줍니다. 근데 어 이거 괜찮은데 생각보다?
어우, 맛있겠는데? 억텐.
억텐이 진짜 억텐인데 이거 너무?
어?
너무 억텐인데?
어?
놈즈.
한 개로 크게 부칠게요, 그냥. 아, 냄새부터 미쳤어.
오! 오!
어, 이뻐 이뻐.
야, 얼핏 보면 감자, 감자전 같긴 하다.
야, 이미 끝났다. 너무 맛있다. 아, 이거 진짜 필요 없다. 맛 안 봐도 돼. 그거 진짜 그냥 맛있어.
놈즈. It's 두놈's time. 제가 준비한 요리는 고양이가 얘기했듯이 스위트콘. 어떤 거냐면 이제 옥수수 콘으로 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름하여 콘전. 그 통조림 딸 때 약간 팁이 있는데 손톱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 거 이제 젓가락 같은 거 이용해가지고, 집에 젓가락 없는 사람 없잖아요. 젓가락을 이용해가지고 살짝 들어 올리는 거지. 이것도 안 된다 그러면 옆에 친구한테 부탁하세요. 시원하게 따졌죠? 옥수수만 있잖아요. 이 옥수수들끼리 전 모양을 갖추기 위해서는 부침가루 또는 밀가루, 부침용 밀가루 혹은 부침가루 뭐 이런 걸로 하는데, 어, 저희는 부침용 밀가루가 있기 때문에 이 밀가루 준비해둔 걸로 가겠습니다.
튀김가루. 여기서 여기에 물이 있거든요. 물이 중요해.
왜, 왜 중요해?
맛을 좌우하는 엑기스 물 꼭 들어가야 돼요.
이거? 한 입 먹어볼래?
원래 이거 스위트콘 먹을 때 딱 그 국물 마시는 쾌감 몰라?
이거 안주로 나오잖아. 치즈 뿌려져가지고.
어. 근데 치즈가 왜 없는?
오늘은 치즈가 어 치즈가 없어야 되는 이유, 후라이팬이 아작이 납니다. 치즈 있으면.
아,
여러분 집에서 안 그래도 혼자 추석 보내는데 맛있게 만들어 먹고 설거지 막 욕하면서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치즈는 다음에, 물은 한 컵에서 조금, 한 컵 전부 다 따라 놓고 조금 조금만 주는 거야. 다 주면 아깝잖아. 그리고 마셔. 이렇게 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물이 잘 스며들 수 있도록 섞어줍니다. 막 비벼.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절로 갔다 막 비벼.
어, 그럴듯한데요? 반죽이 되니까 그럴듯하다.
그럼요. 그럼요. 사실 이것만큼 간단한 게 없지 않나 싶은데 재료도 진짜 간단하고 스위트콘만 사면 되니까.
근데 으스러질까봐 걱정된다.
하지만 그거는 이제 요리사의 센스에 달려 있겠죠. 여러분께서 난 요 정도 됐어, 이 정도면 난 만족해 라고 하실 때 후라이팬 앞으로 갑니다. 멋있게 뿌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적당히 적당히 뿌려줍니다.
어.
과감하게 투하해야 돼. 한 군데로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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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틈 없이 꾹꾹꾹 눌러주세요.
비듬이 너무 많이 보이는데요?
쌈 이거 돌릴 때 무조건 한 번에 돌려야 되지. 내가 하면 이거 파편 튈 것 같은데, 안 붙은 것들. 간다?
<laughs> 진짜로?
어, 간다? 간다?
어? 선방했는데?
자, 한 등분, 이 등분. 이거는 이제 내 거. 소식하는 두 놈이 거. 집에서 정말 먹기 간단한 제품이 아닌가. 스위트콘 하나와 물, 그리고 식용유, 그 다음에 부침가루, 딱 요 정도만 편의점에서 정말 간단하게 살 수 있는 정도로 정말 고효율을 낼 수 있지 않나 하고 생각해 봅니다.
근데 이거
스위트콘 전 끝! 놈즈. 내가 산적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자, 다음은 산적꼬치 준비해봤는데요. 고기 크기나 본인이 준비하신 꼬지의 크기 정도로 잘라주셔서 가로로 꽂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본인이 준비한 꼬치에다가 순서는 사실 먹고 싶은 대로예요. 입에 가장 마지막에 들어갔을 때 어떤 걸 느끼고 싶으냐를 따라서 일 층부터 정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마지막에 고기를 느끼고 싶으니까 고기를 꽂겠습니다. 하나 올리고
저는 어차피 한 입에 다 먹을 거라서 크게 상관이 없어요, 순서는. 파 세 개.
고기, 맛살, 고기, <laughs> 맛살. 다음 뭐지?
드디어 영롱한.
산적꼬지 완성!
이제 바로 올라가서 일, 이, 치. 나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
기름도 한번.
내 손의 속도를 보고 생각난 건데, 그렇게 느리게 하면 언제 하니 이 소리 많이 들었던 것 같아 나. 그러니까 이제 퇴출당하는 거지. 나와.
놈즈. 전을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리자면 산적꼬지 버전 일, 버전 이, 한놈의 스페셜전, 삼각김, 삼, 삼각김밥,
삼김전. 밥. 전. 그냥 밥전이야, 밥전.
네, 밥전, 그리고 스위트콘전. 추석하면 빠질 수 없는 거, 약과. 몸에 좋은 약과. 아마 이번에도 보름달이 뜨겠죠?
그쵸, 선미님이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 달릴 것 같긴 한데. 네.
JYP.
어떤 보름달이 뜰지 여러분 정말 소원 당차게 빌고 아, 원하는 모든 일 다, 다,
멘트가 왜 자꾸.
다 이뤘으면 좋겠어요. 명절날 진짜 외로워하지 말고 놈즈티비를 찾으세요. 먹어봅시다. 나는 산적부터. 단무지 없었으면 약간 밋밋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상콤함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맛은 엄청 맛있는데?
맛있어.
<laughs> 야!
놈즈. 주머니도 한가득, 머리도 한가득, 풍성한 한가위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외로워하지 마세요. 놈즈가 있잖아요.
여러분만 외로운 게 아니에요. 다들 외롭습니다.
아무튼 모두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진짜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외로운 요즘이지만 힘내십시오.
오늘도 놈즈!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 놈즈.